이 영상에서는 XM 계정 등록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영상 설명란으로 내려가서 제가 올린 링크를 클릭하세요. 그러면 이 페이지로 들어올 수 있어요. 여기가 등록 페이지인데 최대 $500까지 50% 보너스를 받을 수 있어요. 먼저 국가를 선택하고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자, 이제 제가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해 볼게요. 이제 비밀번호를 입력할 건데요. 대소문자, 숫자, 특수문자를 포함해야 해요. 예를 들어 계정 같은 거요. 여기 voter code란이 있는데 여기를 클릭해서 XP6GC를 대문자로 입력하세요. 그리고 여기를 체크하면 돼요. 그런 다음 등록을 클릭하세요. 계정이 성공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메일을 확인하고 계정 인증 링크를 클릭하세요. 그 후 CSFL이나 앱스토어에서 XM 앱을 찾아보세요. 1천만 이상 다운로드된 XM 앱을 설치하세요. 설치를 클릭하고 다운로드가 완료될 때까지 기다리세요. 앱을 열고 방금 등록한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다운로드가 끝나면 열기를 누르세요. 이제 XM 앱의 로그인 화면이 나타납니다. 등록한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여기 들어가서 로그인을 클릭하면 XM 앱에 로그인하게 되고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다시 로그인을 클릭하세요. 그 다음에 로그인을 다시 클릭하면 이메일을 받게 되고 XM에서 코드를 보내면 이메일을 열어 확인한 후 여기에 입력하세요. 그러면 계정이 생성되고 XM 계정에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로그인 후에는 여러분의 계정을 확인해야 하며 프로필 확인을 클릭하고 전화번호와 주소 정보를 확인한 후 신분증을 업로드합니다. 계속을 클릭하고 계정 확인을 마치면 여기저기서 충전할 수 있는 옵션이 보입니다. 충전하려면 해당 옵션을 클릭하세요. 계정 내에서 충전이 가능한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충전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모든 과정을 XM 플랫폼의 지침에 따라 수행할 수 있습니다.